소은이 준비.
코 안 막으면 코에 물 들어가서 안 돼요.
코 막고 해, 코 막고. 자, 준비.
시작.
자, 소은아. 소은아, 준비, 준비. 코 막아, 코 막아. 하나, 둘, 셋.
자, 둘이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씩.
둘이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너 왜 바꿔?
바꿔서 다시, 다시.
아니야, 나 이렇게.
이거 없어, 가위바위보는 최고.
이렇게
가위바위. 다시 가위, 소은아, 가위바위보. 물총. 2번 발사! 공격했어, 공격했어! <laughs>
하포.
으아! 으아!
야, 하포. 왜? 안녕, 나는 하포야.
슈, 무한 발사! 발사! 야야야야야야! 발사! 공격하면서 옆에서 공격하기! 발사! <laughs> 발사! 슈. 슈. 가오리. 공격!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던지면 안 돼, 영민아. 이거 던지면 안 돼. 다다다다다다다다다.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
이거 내 거예요.
영민 한번 쏴볼게.
아니야.
잠깐만. 형제.